나가야 면이 나간단 말이야. 이거 원래 저거 정상적이어도 한 850g밖에 안 돼요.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힘을 강하게 모아야 내가 여기 강하게 올 수 있다고.
저도 여기 안 먹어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
일로 붙지 말고 뒤로. 그래야 힘이 앞으로 나오는 거야. 여기서 걸려가지고 지금 안 나오잖아.
그냥 자꾸 여기를 붙일 수가 있었네요.
네. 그러니까 손이 자꾸 여기 걸치니까 더 이상 못 나가고 여기서 자꾸 이걸로 해결하려고 그래. 앞으로 쑥 나가야지 앞으로. 더 가야 돼. 팔꿈치가 배꼽 쪽으로 쭉 온다 생각해. 더 이쪽 왼쪽 옆구리로 나간다 생각해봐. 더 강하게 모아. 네. 여기 와. 쭉 등으로 잡으라 했잖아. 등. 팔꿈치로 딱 때린다 생각하고
나가다.
아, 너 치는 거 봐봐.
봐봐, 나 봐봐. 얘가 빨리, 얘가 먼저 여기 봐. 파! 라이트 사이드 여기서 출발만 해도 되지. 근데 덕경이는 여기서 자꾸 작품이 들어가잖아. 오, 이러니까 그렇게 하지, 그지? 뭔가 고정이 돼 있어야 된다, 파. 그래야지 공 오는데 달리고 빡. 아, 네. 거기에 딱 던져놓고 조용히 있다가 빡! 한 번에 나와야 돼. 딱. 아, 파차하시는데 마찬가지야. 모아놓고 나와야 돼요, 첫 타이밍 때. 여기가 내가 바로 출발할 수 있는 자세로 만들어 놔야, 내가 바로 출발할 수 있는 자세 만들어 나가려다가 딱 이렇게 멈춰진단 말이야. 볼을 왔을 때 변하거나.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게 못 멈춘단 말이야. 너무 늦어버리잖아, 출발하는 자체가. 한 번에 힘을 써야 되는데. 어? 이런 게 나오는 거야, 그러니까. 여기서 못 멈추지. 뒤늦게 지금 치려고 지금. 이거 어떻게 멈출 거야, 손목이. 나도 못 멈추는데, 힘이. 이렇게 멈춰야 되는 거야. 네? 무슨 말인지 알죠? 네? 더 나와야 돼. 방망이가.
방금 종아리 맞을 뻔했어.
미리 당겨놓고 바깥쪽 몸쪽 코스 빨리 판단하고 타이밍 잡으면서 빨리 판단해. 몸쪽 바깥쪽 하면 손을 그쪽으로 빡빡 질러야 되는 거야.
예?
늦어.
아니, 한 번에 못 내려오겠어요.
와, 이스트라가.
안 따라가.